겨울철 자동차 관리와 안전운전 방법. 첫째, 배터리 점검. 추운 날씨에는 배터리 성능이 저하될 수 있어 시동이 약하거나 오래된 배터리는 미리 교체하고 주기적으로 충전 상태를 확인합니다. 둘째, 타이어 관리. 기온이 7도 이하로 떨어지면 겨울용 타이어로 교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반 타이어라면 공기압을 자주 체크하고 필요하면 스노우 체인도 준비합니다. 셋째, 부동액, 워셔액 점검. 엔진 냉각수를 보호하는 부동액이 부족하지 않은지 확인하고 워셔액은 겨울용으로 교체합니다. 넷째, 눈길 및 빙판길 안전운전. 눈길 운전 시에는 출발 전 미리 예열하고 급출발 급제동 급가속을 피하며 천천히 운전해야 합니다. 눈길에서는 속도를 줄이고 브레이크는 부드럽게 여러 번 나눠 밟는 것이 좋습니다.